오늘은 칠월 십팔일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아침을 주심이 감사하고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로 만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에게로 집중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생생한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갈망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죽이기로 작정한 것을 확신하고 이제 사울을 피해 도망합니다. 요나단이 도움을 주어서 이제 사울을 피해서 도망가는데 다윗이 갈 곳은 이제 제한적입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의 통치가 미쳐진 곳에는 그의 수하에 군사들이 있고 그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찾아간 곳이 바로 가드 땅입니다. 근데 가드는 블레셋의 여러 나라들이 있는 그 중에 한 나라입니다. 근데 블레셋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다윗과 원수된 나라죠. 이 가드. 블레셋 땅에서 골리앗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블레셋과의 수많은 전투에서 다윗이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다윗은 블레셋의 원수가 됩니다. 심지어 다윗의 사울이 다윗을 사위, 사위로 삼고자 하면서 대신에 계략으로 자기 딸을 주고 싶어서 다윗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계략을 펼친 것이 그에게 말합니다. 블레셋 땅에 가서 백 명의 사람의 포피를 가져오면 그러면 너는 내 딸의 사위가 될 것이다. 내 딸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계략의 밑바탕에 깔린 것은 네가 그곳에 내려가서 자연스럽게 죽도록 만들겠다. 그런데 그곳에서 이백 명의 사람을 죽이고서 그 포피를 가져옵니다. 이걸 보면 블레셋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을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그래서 그가 피해서 간 곳이 가드 땅, 블레셋 땅이라는 것은 얼마나 다윗이 자기의 지금 상황을 피하고자 하는데 사울의 두려움이 컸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본인이 그렇게 블레셋 땅에서 여러 사람을 죽인 것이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잊혀지지 않았을까라는 막연한 생각도 하고 떠난 것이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봤습니다. 그 가드 땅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아기스 왕 앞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기 있는 다윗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는 그 땅의 왕 같은 그 다윗입니다 얘기를 합니다. 다윗이 순간 두려움을 느끼죠. 이 아기스 왕에게 두려움을 느껴서 그가 하는 방법은 뭐냐면 기지를 발휘합니다. 그것은 미친 사람인 것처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문을 팍팍 긁고 침을 줄줄 흘리고, 그래서 그는 완전히 미친 사람처럼 행세를 합니다. 그러자 아기스 왕이 그를 쫓아냅니다. 어디 내게 미친 사람이 없어서 미친 사람을 더하려고 그를 데려왔느냐라고 사람들에게 소리치면서 다윗을 쫓아냅니다. 다윗은 이제 위험에서 풀려난 거죠. 여러분, 이 다윗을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다윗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안도의 한숨을 내셨겠죠. 이제 풀려난 후에는 안도의 한숨을 내셨지만 그 자기의 신세를 바라보는, 자기의 처지를 바라본다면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살아서 안도는 했겠지만 그러나 좀 비참하지 않았겠습니까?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가야 될 곳이 이제는 어느 땅도 없는 것, 사울이 통치하는 자기의 이스라엘 땅도 아니고 이제 이방 땅에도 이미 얼굴이 다 알려졌고 어디도 갈 곳이 없는 자기의 상황, 신세를 생각하면 정말 피눈물이 나지 않을까요? 우리 이런 짐작을 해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시편 삼십사 편에 보면 그 제목을 붙여놓죠. 그게 뭐냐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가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상황을 묘사하는 거죠. 그러면 다윗이 나는 진짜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다. 나는 정말 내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다. 어떻게 나 같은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다고 이럴까 생각이 들고 세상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는데, 다윗이 그 시편 삼십사 편에서 했던 인상적인 말씀들, 인상적인 그 하나님에 대한 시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한다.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한다. 여러분, 납득이 안 가죠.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이게 진심의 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고백 속에 팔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 알죠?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이 말씀 너무 잘 아는데 이 말씀이 나오는 시가 바로 이 배경입니다. 가장 비참한 때, 가장 어려울 때, 가장 내 신세 한탄이 나올 만한 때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할지어다. 그분이 얼마나 선하신 것을. 그러면서 그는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피난처입니다. 그는 배웠죠. 피난처로 사울을 피해서 사람들이 이제 자기를 좀 잘 알아보지 못할까 싶어서 그래도 갔던 곳이 또 블레셋 땅이었는데, 가드 땅이었는데 그곳에서도 그를 알아보고 그가 낙심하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또 그것을 어, 피해 나왔는데, 그런데 그가 피해 나오고 나서 결국은 깨달은 것이 뭡니까? 내가 피해야 될 곳은 여호와다. 피난처는 여호와밖에 없다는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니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부족함이 없답니다. 여러분, 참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서 너무너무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인 것 같고 혼자밖에 남지 않았고 가장 비참한 상황에 놓였는데 자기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말하면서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혹시 환난 가운데 있는데 이 고백할 수 있습니까? 아니, 지금 많이 생각보다 많이 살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채워진 것도 있는데도 부족한 것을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참 할 말을 잃게 됩니다. 부족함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후회가 없고 그를 피난처로 삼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다윗은 객관적으로 인정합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여러분, 의인이라고 고난이 없겠습니까? 하나님 열심히 잘 진실하게 믿는다고 고난이 없을까요? 의인은 오히려 고난이 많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진실하게 믿으면 세상에서 사는 것 더 어렵죠. 편법, 속이면 더 쉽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정정당당하게 깨끗하게 살려고 하면 더 손해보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걸 인정합니다. 의인은 고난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고난이 많은 곳에 방점이 찍힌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의인 되기 두렵다, 의인 되는 것 나 무섭다, 의인 되고 싶지 않다, 그게 방점이 찍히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이 다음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중요한 건 건져내신다는 겁니다. 고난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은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익사이팅한 것은 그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신다는 거죠. 간증이 있다는 겁니다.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승리에 아주 환호가 느껴질 만한, 왜냐하면 건져내음 받은 그 기억이 없으면 뭐 다 그냥 그러려니 삽니다. 그런데 죽을 것 같은 곳에서 나를 건져내어주는 그 기억이 있으면 정말 하나님 단단하게 붙잡을 수 있죠. 우리에게 고난이 많으나 더 중요한 건 그 고난에서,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더 중요한 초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토요일 아침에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예배를 드리시면서 나 혼자다, 힘들다, 정말 어렵다, 나만 왜 이렇게 괴로워야 되지 생각하십니까? 다윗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고백은 이 시편 삼십사 편의 고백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호와는 피난처라고 말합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어려움은 있지만, 의인에게 고난이 많지만, 그러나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고, 고난을 두려워하기보다 고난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고난으로 이것저것 많이 있지만 고난보다 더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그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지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